아, 스트레스 받아. 하지마.
你看看。
아, 좀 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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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도 손 줘봐.
손? 아, 왜, 왜, 왜?
왜?
가. 아, 아 미쳤다 봐. 하지 말라고.
你看看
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얼마나 귀여운데?
아,
얼마나 귀여워?
아 하지 마. 가, 가, 가.
안 좀 만지마.
아, 싫어, 싫어, 가.
좀 만져.
아, 진짜 하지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
도전. 인생이 한 명이다.
인생에 한 번 토할 것 같아.
도전. 줘봐. 짜요. <laughs> 아니 빨리 이렇게 책에 아이. 그 머리만 있는데. 줘. 예. 잘한다. 잘한다. 쇼쇼쇼란 거에서 너 놀지 마.
아, 빨리, 빨리 잡아. 빨리 잡어. 야. 아, 깜짝이야. 하지 말라고.
什么사 사줄게?
수분 크림. 너 오지 마.
줄게.
아, 짜증나. 하지 마.
你看눈 눈 봐봐.
아, 하지 말라고 좀.
눈 눈 눈.
아, 내가 너 때문에 채, 체한다고. 아니, 이걸 왜, 왜 보여줘? 버려. 버려. 이거 버려. 알았어?
이거 왜 버려? 귀여운데? 봐봐.
미쳤나봐 진짜. 가, 빨리. 가. 아이, 미쳤어. 그것도, 그것도 머리도 반 쪼개져 있어. 미쳤어. 아, 진짜.